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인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 나도 그 사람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어른이 되어 세상에 나가면 여러 종류의 사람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더라도 인간관계의 폭이 넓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좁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가치관이 공고하게 확립되는데 오래 알던 친구라 해도 가치관이 맞지 않으면 관계를 이어가기 힘듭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오래된 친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사람의 보지 못했던 단점과 거슬리는 부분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친구라고 믿었는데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도 비슷한 경우입니다. 내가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혹은 오래된 친구니까 참아주고 용서해주다 보면 결국 큰 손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교류한 시간이 아닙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최근에 알게 된 친구라도 나와 가치관이나 취미가 맞다면 오히려 오래된 친구보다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변하기 마련이고 만날수록 기분이 나빠지거나 자신에게 해를 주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오래 알던 친구라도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인간관계에서 한 번, 두 번의 실수를 한다고 해서 그 관계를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이 힘들어하면서까지 그 인연을 끝까지 이어나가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 친구의 행동이 바뀔 기미가 없다면 친구와의 관계를 빨리 정리하는 것이 본인의 정신건강에 좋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오래된 친구라도 반드시 인연을 끊어야 할 5가지 인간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말만 옳다고 주장하는 친구입니다. 우리의 주위를 돌아보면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의 말은 기본적으로 틀렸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의 말이 아무리 옳다 한들 귀를 틀어막고 자신의 주장만 주구장창 늘어놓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독불장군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대화를 하나의 경쟁으로 보며 사소한 이야기를 할 때도 자신의 말이 절대로 옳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보면 일상적인 대화를 하면서도 선생님이 학생에게 수업을 하듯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교훈을 주는 것을 좋아하고 필요 없는 충고를 계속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상대를 위한 진심 어린 조언이라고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자신의 의견에 조금이라도 반대하는 말을 한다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고 화를 냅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심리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내면의 자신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남들보다 앞서야 한다는 압박감을 가지고 있으며 대화를 소통의 수단이 아닌 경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심지어 승부욕을 가지고 상대방을 꺾으려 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항상 그 사람의 생각을 나에게 강제로 주입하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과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건 다 너를 위한 거야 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 말 속에는 자신의 지식과 우월감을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자신의 주장을 절대 굽히지 않으며 상대방과 협력하거나 타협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견과 행동 방식이 최선이라고 믿기 때문에 상대방이 무조건 자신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인도나 격오지 같은 곳에서 고립되어 살아가지 않는 이상 반드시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우리 주변에 꼭 있는 인간 유형입니다. 단순한 인간관계라면 사람끼리 관계가 멀어지는 걸로 끝이지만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어떤 단체나 집단팀을 이끄는 지도자나 리더가 된다면 팀의 방향성이 좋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작게는 팀에 있어서 금전적인 손해나 팀의 구성 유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사람과는 되도록이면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오래 알던 친구 사이라도 나이가 들면서 생활 환경이 바뀌고 경제력이나 사회적 지위에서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친구의 경제력이나 사회적 지위에 상관없이 친구를 존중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 친구를 한결같이 대할 것입니다. 이런 친구와 달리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랑을 하지 않으면 이 욕구가 충족되지 않습니다. 물론 대화를 하다 보면 한두 번은 자기 자랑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이야기는 전혀 듣지 않고 매번 끊임없이 자기 과시와 허세를 부리는 사람의 내면에는 열등감이나 컴플렉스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결핍이나 과거에 인정받지 못했던 것들을 상대방에게 끊임없이 자기 과시를 하고 자랑함으로써 자신의 열등감이나 컴플렉스를 스스로 회복하고자 하는 심리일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과시하는 것을 공감해주고 호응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자기 자랑이 점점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반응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힘든 상황이라면 상대방이 자랑할 때 맞장구나 공감을 해주지 마시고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이야기 주제를 다른 쪽으로 돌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상대방에게 자기 과시가 과하다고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눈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상대방도 자신의 과시가 과하다고 생각하고 자중할 것입니다. 셋째, 열등감을 갖고 있는 친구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 함께 놀았던 친구라도 나이가 들어 사회에 나가면 삶의 조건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 같은 것이 삶의 조건을 결정하는 요인입니다. 열등감을 느끼는 친구들은 항상 자신보다 나은 상황의 친구들을 자신의 상황과 비교하고 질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어린 시절 친구들과의 만남은 현재 상황이 어떠든 간에 옛 추억을 회상하며 서로 사심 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하지만 열등감을 느끼는 친구는 다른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겉으로는 축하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시기와 질투심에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친구가 좋지 않은 일을 겪었을 때는 겉으로는 친구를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친구의 고통을 통해 자신 스스로 위안을 얻고 은근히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와 오랜 시간을 함께 하다 보면 관계가 친밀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남을 시기하는 마음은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감정이기 때문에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런 친구와 어쩔 수 없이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면 자신의 언행에 항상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의 특징은 상대방의 불행이나 약점을 자신의 무기로 삼기 때문입니다. 넷째, 상대에게 받기만 하는 친구입니다.
남에게 베풀 때 대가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절약하고 검소하게 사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친구 관계에서 내가 얼마나 이익을 얻는지 먼저 생각하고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절약이나 검소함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인간이 손익 계산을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남을 통해 자신의 이익만 챙기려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보다 친구가 경제적으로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다면 상대가 나보다 돈이 많으니 당연히 상대가 더 많은 돈을 써야 한다는 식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이 통하는 친구에게 배려와 양보를 하고 더 베풀 수는 있겠지만 세상 어디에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감사함을 모르고 그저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려고 하는 이런 친구는 상대가 밥을 살 때 잘 먹었다는 짧은 감사의 말 하나 없습니다. 하지만 우연히 자신이 밥을 사는 날이면 생색내기 바쁩니다. 이런 친구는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도와주기는 커녕 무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친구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하기보다 얘가 이 친구를 통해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다고만 생각할 것입니다. 베풀 때 순수한 마음으로 베풀지 않고 항상 손익을 먼저 고려하는 친구는 지금이라도 멀리해야 합니다. 다섯째, 거짓말하는 친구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거짓말을 하는 게 습관이 아닐지 의심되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신뢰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거짓말을 자주 하는 친구에게 신뢰는 중요한 가치가 아닌 듯 보입니다. 이런 유형의 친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낮은 자존감을 감추기 위해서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짓말을 듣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겠지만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습관을 내가 고쳐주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거짓말하는 습관을 바꾸려 들기보다는 친구의 거짓말로부터 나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우선은 그렇게 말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식의 말싸움이 되지 않도록 기록을 꼭 남겨둘 필요가 있습니다. 뻔한 거짓말을 한다면 남겨뒀던 기록을 토대로 거짓말을 하는 친구와 대화해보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하는 친구의 말은 걸러듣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잘하는 친구가 말하는 이것도 거짓말이겠구나 하고 흘려들으세요. 거짓말을 잘하는 친구가 한심해 보이거나 미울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을 정신의학적으로 보면 정신적으로 미숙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친구를 측은하게 여기고 이 친구가 하는 거짓말을 걸러서 들을 줄 알면 크게 문제될 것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 거짓말을 잘하는 이 친구가 선을 넘었다 싶으면 인연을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짓말하는 친구는 절대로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친구 관계는 우리에게 쉼이 되는 그리고 언제 만나도 편안한 사람을 말합니다. 즉 오래 두고 정답게 사귀어온 것이며 축복을 주고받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는 쉬움과 신뢰, 존중을 바탕으로 함께 즐거움을 공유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하지만 어떤 친구는 우리에게 맹독같이 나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구독자님들이 생각해 보셨을 때 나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친구를 내가 어느 정도는 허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친구와 인연을 이어나가시는 것도 좋지만 과감하게 인연을 끊어야 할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나쁜 영향력을 미치는 친구에게 휘둘리는 시간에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드는 게 인생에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